안녕하세요. 아카이브입니다. 오늘은 스팀오에스에서 아이온투를 설치하는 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Discover를 실행해 주세요. 검색창에 Proton Up 큐티를 검색하고 설치합니다. 설치를 마쳤으면 Proton Up 큐티를 실행해 주세요. Add Version을 누르고 G Proton 구 다시 이십칠을 다운로드합니다. 다운로드를 마쳤으면 재부팅해 주세요. 유튜브 설명란에 있는 링크로 들어가서 파일을 다운로드합니다. 돌핀을 열어서 Purple Installer 파일을 우클릭한 다음 스팀에 추가해 주세요. 스팀을 실행합니다. 추가한 파일의 설정으로 들어간 다음 속성, 호환에서 체크하고 G Proton 구 다시 이십칠을 선택해 주세요. 컨트롤러 설정에 들어가서 트랙패드에 마우스를 할당합니다. 이제 플레이를 눌러주세요. Next를 누른 다음 Install을 누릅니다. 약관 동의를 체크하고 Install을 눌러주세요. Close를 누르고 Run Purple을 체크 해제한 다음 Finish를 누릅니다. 다시 설정, 속성으로 들어가 주세요. 대상에서 검색을 누르고 옵션을 누른 다음 숨겨진 파일을 볼 수 있도록 체크합니다. 자막에 표시된 경로로 들어가 주세요. Purple 파일을 선택하고 오픈을 누릅니다. 경로의 맨 앞과 맨 뒤에 큰 따옴표를 추가해 주세요. 슬래시 홈부터 피에프엑스 슬래시까지 복사한 다음 시작 모드에 붙여 넣습니다. 창을 닫고 시스템 세팅에서 Wi-Fi and Internet으로 들어가 주세요. 연결된 와이파이에서 아이피브이식스를 누른 다음 Method를 Automatic Only 디에이치씨피로 변경합니다. 이제 gaming 모드로 전환해 주세요. 게임을 실행합니다. 자동 로그인을 체크한 다음 로그인을 해주세요. Next를 누릅니다.
퍼플 런처 업데이트가 진행 중이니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업데이트를 마쳤으면 스팀 버튼을 눌러서 게임을 종료합니다. 다시 실행해 주세요. 아이온 투를 선택합니다. Install Game을 눌러주세요. 바로가기 생성을 체크 해제한 다음 Start Installation을 누릅니다. 설치 완료까지 약 두 시간 정도 소요되니 참고해 주세요. 설치를 마쳤으면 이제 게임을 실행해 보겠습니다. 아이온투는 자체적으로 게임패드를 지원하기 때문에 별도의 컨트롤러 설정 없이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트랙패드에 다양한 키를 할당하고 싶다면 이 영상을 참고해 주세요. 또한 lossless scaling을 통해 프레임 생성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글 채팅도 테스트해 보겠습니다. 정상적으로 입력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